아, 이거 한번 보나, 나비?
1번에 언제 생기지 저거? 됐다. 이제 가운데 깨져요. 소환수 진화하고 바로 그냥 bind 걸어버리면 될 듯. 강공?
광고?
강공 끝나고 바로 bind 걸어버릴게요.
몸박, 몸박.
아, 못 먹여주네.
어, 깨졌다.
어디, bind 했어요?
여유 있네.
오.
야호, 들어갈게요.
어, 마력 결정 누가 뿌림? 내가 먹어야지.
유배님이 까주시는 걸로.
아니, 이거, <laughs> 저거, 씨. 먹는 사람 먹다가 죽으라고.
<laughs>
뭐 있어요?
어, 파별.
파별, 경쿠, 끝. 어, 저 안에 연꺼불 있는 것 같은데요? 아, 강환인가?
할게요. 아.
어, 겹쳤는데요?
어?
아,
아, 아, 세블.
세블님이 제일.
아,
아니요, 아니, 잠깐만, 세블님 제일 아니에요?
세블님 맞음.
아, 저랑 뉴베님이랑 거의 겹쳐가지고 다시 해야 하나 했는데.
아니, 세블, 저 사람 언제도 먹지 않으셨나요?
근데 세블, 그냥 세블님이 제일 뒤인데?
네. 저 사람 하기 전에 공동 1등인 줄.
이거 주작인 것 같은데.
빨리 드시죠.
세블님 저번 주에 두 개 드시지 않나?
아, 그래도 저거 영환불 아니고 아, 명꺼불 아니고
강원, 아.
아, 강환불 안 왔지.
환불이죠, 환불. 이것도 먹으세요. 세블님.
어, 그 저주샘. 아,
한 개인데.
한 개구나. 다행이다.
수고해요. 더스크 갈 건가요?
아, 더스크 가죠, 더스크.
더스크 가야 되는데, 더스크.
더스크 뉴베님 수고하셨어요.
수고해요.
유배님 수고요.
어, 네.
뿡, 뿌. 뭐야, 세블님 안 감?
세블님.
봤는데?
뭐야?
더스크 솔플함.
아,
아.
들어갈까요?
예이.
보고.
아.
소울 더스크.